나눔의 달 십이월입니다. 얼어붙은 날씨를 따뜻한 나눔으로 녹이는 행사가 연제구 부산 경상대학교에서 열렸습니다. 지역 내 대학생들을 격려하고 재래시장 활성화에 도움을 주는 일석이조 행사를 최영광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경상대학교는 한 번의 나눔이 또 다른 나눔으로 이어질 수 있는 사랑 나눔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한국마사회 연제문화공감센터의 후원을 받아 천만 원 상당의 온누리 상품권을 구입해 지역 내 대학생에게 지원하는 겁니다. 행사를 통해 학생들은 학업에 대한 동기부여를 받고 더불어 전통시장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학생들로 하여금 어, 학업을 하는데 의욕을 고취시키는 그런 나눔 행사임과 동시에 또 지역의 재래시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어, 이중의 효과를 가지고 이 나눔 행사가 시작됐다고 생각합니다.
이날 행사에는 오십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해 상품권을 지원받고 앞으로의 학업 의지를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나눔의 의미를 되새기며 일상생활에서 나눔을 실천하겠다는 다짐도 함께했습니다.
오늘 제가 대표로서 이렇게 이 자리에 서서 음, 이렇게 몸소 체험을 하니까 어, 더욱더 성실하고 최선을 다해서 학생 생활에 음, 열심히 공부를 매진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저도 이런 나눔을 받았으니까 다른 데에 나눔을 보내고 싶어요. 제가 사는 지역이 언양인데 거기에 노인복지관이 많거든요. 거기 가서 도움의 손길이라도 조금 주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되는 십이월, 따뜻한 나눔이 얼어붙은 지역사회를 녹이길 기대해봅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최원광입니다.